이제 곧 무순위 줍줍의 물량들이 나올 그런 예정 단지들이 있습니다. 그런 단지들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무순위 줍줍에 대한 청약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TV.
보는가 덴데크. <laughs>
오늘은 무순위 줍줍 청약 진행 예정 단지라고 하는 주제로 제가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순위 줍줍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자녀 세대 물량들, 이런 물량들을 추첨을 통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제 청약 신청을 할 수 있게끔 하는 제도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제 추후에 이 무순위 줍줍 물량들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물량들을 좀 살펴보고 이제 법이 개정이 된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내용을 한번 보면은 이제 복잡해진 청약 제도로 인해서 부적격 물량이 많이 늘었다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을 한번 제공을 했었고, 많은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거죠. 이 부적격 물량에 대한 부분은 뭐 이런 부적격 사례가 많고 하는 부분들을 누구 남을 탓할 게 아닙니다. 똑같이 적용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이런 부적격 사례가 되는지 안 되는지, 무주택의 요건을 갖추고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제 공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뭐냐면, 이렇게 청약 제도가 어려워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제 청약책을 썼지만 저 역시도 어려웠거든요. 저 역시도 책을 쓰면서도 어려웠는데, 이렇게 복잡해진 청약 제도를 보면서 일반 국민들이 본업의 일을 하기도 바쁜 이 시점에 이 공부까지 하면서 내 집 마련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러한 청약 제도를 좀 단순화하고 일원화시킬 필요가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앞으로 이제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학계에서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이제 주장을 하시는 학자분들이 부동산학에 계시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부적격 사례가 늘어나는 사례가 점점 더 줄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보면은 이제 지난달 정부는 과열되는 줍줍 열풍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그동안 거주지역에 상관없이 신청할 수 있었던 무순위 청약을 해당 지역 무주택자만 청약할 수 있게 제도를 손질했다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누구나 그냥 다 그 지역에 살지 않아도 다 청약을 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택이 있는 사람들도 이런 정보를 알아서 청약을 신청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자산을 더 일굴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정보를 내가 취합해가지고 이 무한경쟁 사회에서 본인이 노력해가지고 이런 자산 가치를 늘릴 수 있는 것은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무주택자한테 이런 기회들을 더 주는 게 맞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변경된 그 청약 물량들, 무순위 줍줍 물량들을 보기 전에 좀 변경된 청약 제도를 간단히 보고 한번 그 물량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변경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임성배의 청약의 시간이라고 하는 제 책의 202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 2021년 5월 8일부터 이제 공시가 났습니다. 그래서 모집되는 단지의 경우 줍줍에 대한 규정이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해당 주택 건설 지역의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하고 성년자여야 하고 규제 지역에 공급되는 일반 청약과 동일하게 재당첨 제한이 적용됩니다. 분양주택이 건설되는 지역의 무주택자에게 주택 공급 기회를 확대하기 위한 것입니다. 해가지고 2021년 5월 28일부터 공급되는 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사례들을 이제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뀐 줍줍, 무순위 신청 바뀐 내용을 보면은 첫 번째로 무주택 세대의 만 19세 이상, 그리고 주택 건설 지역의 거주자, 그리고 재당첨 제한 적용이 돼서 투기과열지구는 10년, 그리고 청약과열지역은 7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줍줍 무순위 신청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무주택자 분들한테, 그리고 주택 건설 지역 거주자한테 우선권을 준다는 겁니다. 일반 청약과 동일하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무순위 청약 진행 예정인 주요 단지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로 일정이 잡힌 부분도 있고 아니면 예정되어 있는 부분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 도봉구의 이제 쌍문역 시티프라디움 같은 경우에 이제 31세대가 무순위 일정이 22일에 잡혀 있는 것으로 이제 확인이 되고요. 이런 일정들은 충분히 조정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서울 영등포구에 이제 보라매 SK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남의 위레폴의 자이가 이제 한 세대, 세대는 많지 않습니다. 부적격 사례가 난 한 세대가 예정 중이고, 그리고 과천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굉장히 입지가 좋고, 그리고 안정적인 마진이 거의 뭐 10억까지도 나는 그런 물량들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입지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제 살펴보긴 하겠지만. 그래서 과천 같은 경우에는 과천 위버필드가 이제 10가구, 그리고 과천 자이가 10가구 해가지고 20가구 정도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과천 같은 경우에. 그리고 지방 쪽도 한번 살펴보면은 대구 수성구 같은 경우에 수성 해모로 하이엔이 85가구가 21일에 예정이고요. 아샤펠리스가 22가구가 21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남 여수 같은 경우에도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경남 거제시 같은 경우도 51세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 지역별로 이렇게 무순위 청약의 물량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핵심적인 물량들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이러한 핵심 지역에 무순위 청약 일정이 예정 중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입지를 간단히 한번 살펴보면은 보라매 SK뷰 같은 경우에 입지가 좋죠. 입지가 7호선의 보라매 역하고 인근에 바로 있고, 초등학교나 중학교 같은 경우에 인근 거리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학교를 이용할 수 있고 강남의 접근성도 우수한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 교통 개선이 큰 폭으로 향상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보라매 SK뷰 같은 경우에는 입지도 상당히 좋다고 보여집니다. 위례포레 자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현장에도 많이 갔다 왔었죠. 이 인근에 뭐 우미린이라든가 중맥스클래스 같은 경우에 갔다 왔는데, 이 위례포레 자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양할 당시에 너무 외곽이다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물론 이제 위례 신도시 중에 이제 북위례에 속하고 있고 지하철의 접근성 같은 경우에는 마천역과 거여역하고 인근 거리에 있기 때문에 좀 거리가 있습니다. 지하철역을 이용하기에는 지금 현재. 그리고 자체적으로의 교통 상황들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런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이제 개선이 되고 있는 지역이고, 주변에 이제 녹지 공간이 풍부하기 때문에 여기 가 보면은 그래도 쾌적성 여부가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래서 위례포레 자이 같은 경우도 이제 무순위 줍줍의 물량이 있으니까 그 시세 차익이 많이 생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의 물량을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천 위버필드하고 과천 자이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부 과천청사역이 있죠. 그리고 과천 위버필드가 바로 인근에 있고 과천 자이 역시도 입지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상업시설이 있고 이 일대 이제 지식산업센터라든가 일자리 수요들도 풍부하고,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제 3기 신도시 과천에 대한 부분들이 개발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과천 지역은 준강남의 지역이죠. 그렇기 때문에 입지가 굉장히 핵심적인 곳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위버필드나 과천 자이 같은 경우에 시세 차익이 뭐 10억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실제로 거래된 것들을 보게 됐을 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대출에 대한 부분들만 잘 활용할 수 있다면, 당첨만 되게 된다면 정말 뭐 로또의 그런 아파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순위 줍줍에 대한 내용들을 좀 간략하게 다루어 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청약 제도들이 너무나 빠르게 변하고 있고 너무나 규제가 많거든요. 그런데 제가 보는 견해로는 향후에 이런 것들이 좀 바뀌게 될 개연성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유념하시고 스스로 공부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런 무순위 청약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조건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안정적인 시세 차익, 안전 마진이 있는 물량이라고 보여지니까 적극적으로 청약을 하셔도 될 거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무순위 청약 이외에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을 많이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할 거고요. 제 영상이 처음이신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